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장성댐 아래입니다. 오늘은 장성댐 아래 토지 두 필지 바로 그 위에 있는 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인데요. 토지는 중앙돌 중심으로 좌우로 한 필지씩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먼저 오른쪽 편의 토지 전용 면적으로 274평, 공용 면적 42평에서 316평짜리고요. 농막이 있는 왼쪽 편의 토지는 전용 면적으로 196평, 공용 면적 66평에서 262평짜리입니다. 여기가 토지만 있는 274평, 공용 42평에서 316평짜리고요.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생산관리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소하천 정비사업이 돼서 깨끗한 하천 바로 옆에 있는 토지 316평짜리 토지와 왼쪽 편에 농막에 있는 저 토지 262평 역시 지목은 답 생산관리로 되어 있습니다. 중앙 콘크리트 포장도로는 폭이 6m로 기반시설, 상수, 우수, 오수, 전기까지 다 가설되어 있는 그런 택지 개발된 그 토지들입니다. 약 10필지가 개발돼서 지금은 주택이 한 채, 그 다음에 이동식 주택으로 약 4채 이렇게 있는 그 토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택인데요. 바로 개발된 토지 바로 위쪽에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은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는데요. 대지가 182평, 주택은 30평 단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과 토지는 거리가 약 400m 정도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아래편에 특히 개발된 토지는 두 필지에 되어 있습니다. 316평, 262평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위쪽 주택에는 대지가 182평, 주택은 3평으로 되어 있고요. 구조는 목구조, 건축은 약 3년 된 2021년 11월 건축된 단층 주택입니다. 방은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깔끔하게 잔디마당이 잘 가꿔져 있고 메쉬펜스, 디자인 펜스에 황금 측백을 심어 운치 있게 깔끔하게 정원이 관리된 그런 주택입니다. 한적한 산자락 끝에 이렇게 앉혀있는 아주 조용한 위치에 있는 주택이고요. 비가람이 상당히 많고 창고가 있는 그 주택입니다.
바로 저기 야산 너머가 바로 장성댐이고요. 본주택과 토지는 장성댐 옆에 계곡 조용한 위치에 있는 주택과 토지입니다. 주택은 대지가 182평, 주택은 30평으로 되어 있고요. 단층 목구조, 21년 11월 건축되어 있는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 이렇게 되어 있는 단층 주택, 깔끔한 정원, 메쉬펜스, 디자인펜스에 황금 측백을 심은 그런 주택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장성댐 아래 조용한 계곡 속에 있는 토지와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